네, 오늘 피지컬 100% 활용법이라는 주제로 레슨을 좀 준비를 했는데 이 대주제가 피지컬이라는 얘기가 나오자마자 이거 나를 위한 레슨 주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신나게 레슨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이 골프 스윙과 이 몸의 기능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이기도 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일반 골퍼분들도 레슨을 하실 때 보면 이렇게 질문을 해보면 운동을 병행하면서 필라테스나 아니면 트레이닝을 병행하면서 골프를 하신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아지셨고요. 또 선수들을 보게 되면 선수들이 예전보다 운동량들이 점점 점점 더 늘어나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이 몸의 기능이 골프 스윙에 엄청나게 많은 영향을 끼치고 또 이런 기능적인 부분들이 골프 게임에도 사실 영향을 굉장히 많이 끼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몸의 기능을 어떤 부위를 어떻게 사용을 하면 우리가 골프 스윙이 좀 좋아질 수 있는지 좀 단계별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핵심 부위가 햄스트링, 그리고 코어, 그리고 골반 이렇게 세 가지로 제가 좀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햄스트링 언제 쓰일까요?
그러게요.
네.
햄스트링 뭐 어드레스 때 쓰이나요?
네, 맞아요.
<laughs> 언제 쓰이죠?
네.
맞나요?
이제 좀 많이 똑똑해졌어요. <laughs> 네, 햄스트링은 전반적으로 처음에 우리가 셋업을 했을 때 쓰이게 되고요.
<laughs>
그리고 스윙을 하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쓰이고 있는 부위가 햄스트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레슨을 시작할 때 여러 가지 부위를 테스트를 하는데 햄스트링 테스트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발끝 닿는지 한번 볼게요 라고 설명을 드리고 테스트를 하고는 하는데 만약에 햄스트링이 짧아서 기능이 떨어져서 닿지 않는 분들, 이렇게 대롱대롱 떨어지지 않는 분들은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이게 좀 짧으면은 운동 기능이 좀 떨어져서 스윙을 하기가 어려워지실 수도 있겠는데요. 셋업이 좀 불편하실 수도 있겠어요. 라고 하고 보면 보통은 어드레스가 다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이런 어드레스가 돼요. 왜냐하면 이 햄스트링이 짧으면 이렇게 잡아당기는, 늘어나지 못하고 잡아당겨지면서 이렇게 우리가 어드레스 했을 때 보통은 이렇게 숙이게 되잖아요. 그래서 다리도 좀 펴져 있고 상체가 앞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햄스트링이 짧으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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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 아, 뭔가 팔이 경직이 되고 손목이 좀 경직되는 것 같네 라고 하는 분들은 햄스트링이 짧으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네, 그래서 셋업이 자체가 이렇게 좀 앉아 있듯이 셋업이 되다 보면은 우리가 스윙을 하는 동안에 이 상체 각도를 유지를 하지를 못해서 스윙도 조금 가볍게 되고 공도 이렇게 뭔가 컨택이 묵직하게 나오는 것을 기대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어드레스 했을 때는 이렇게 툭 늘어질 정도로 햄스트링이 작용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한 거는 햄스트링이 전반적인 스윙을 하는 동안 작용을 한다라고 했잖아요. 제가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은 햄스트링이 도대체 언제 쓰이는 거지?
<laughs> 네.
이런 느낌이 드시잖아요. 그런데 이 햄스트링은 어드레스 했을 때 늘어나기 시작해서 백스윙을 하고 그리고 스윙을 하는 동안에 우리의 이 상하체의 각도를 꾸준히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거기서 이제 더불어서 선수들과 일반 골퍼분들의 차이점이 나는 부분은요. 선수들은 아무래도 이 햄스트링의 기능이 좋을 거고 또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스윙을 하는 동안에 이 햄스트링이 더 많이 유지가 잘 되고 이제 팔로우까지 유지가 돼서 나가면서 이 공간을 확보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스피드가 올라가고 휘둘러지는 힘이 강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일반 골퍼분들은 보통 보면 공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공격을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있을 수도 있고 이 각도를 유지하는 것 자체가 햄스트링이 짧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각도 유지하는 게 어려워지면은 시선이 자꾸 멀어지는 동작을 하게 돼요. 끌어당기는 동작을 하게 되니까 좁아지게 되죠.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공간이 넓어지는 게 햄스트링이 좋은 분들이 하는 동작, 선수들이 하는 동작이고 내가 햄스트링이 짧다면 이렇게 되면서 공간 확보가 되지 않고 공간이 극대화되지 못해서 스윙을 하기가 어려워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햄스트링은 그럼 어떡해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계속 자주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됩니다. 발끝선을 이렇게 세우고 뭔가 쭉 이렇게 엉덩이를 빼서 스트레칭을 하는 것을 자주 해주시고 사실 저희가 앉아서 생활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당연히 짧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햄스트링과 이 이제 뒤쪽 근육들이 좀 늘어날 수 있게 여러분들 스트레칭을 자주 하시면서 골프 스윙을 해보시면 갑자기 이렇게 일어나면서 스윙했던 부분들, 좀 손목과 팔이 좀 경직됐던 그런 부분들이 갑자기 툭 떨어지면서 스윙을 하게 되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실 겁니다. 자, 두 번째는 골반이에요. 여러분 골반 얘기 진짜 많이 들어보셨죠? 네, 그리고 또 골반의 움직임이 진짜 어렵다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
네.
근데 이나연 아나운서는 골반 움직임 좀 잘 되시는 것 같아요?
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잘 안 돼요?
특히 골반 회전이 너무 어려워요, 아직도.
회전, 왼쪽으로 회전하는 거.
네, 왼쪽으로 할 때 자꾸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를 회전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럴 수 있어요. 우선은 골반 움직임이요. 우리가 스윙을 하는 동안에 이 동작 또한 빠질 수가 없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 사실 저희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이 기울어진 상태를 공을 치는 동안 이 햄스트링과 더불어서 이 골반의 각도가 꽉 이렇게 유지가 되는 동작이 아주 선수들의 스윙을 봤을 때 멋있다 할 정도로 낮게 움직이고 좀 웅크리는 동작처럼 이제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런데 저는 이나연 아나운서가 얘기한 이 왼쪽으로 빠지는 이 골반의 움직임보다요, 이 단계별이기 때문에 백스윙을 할 때 골반 움직임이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네.
근데 백스윙에서도 배치기가 있는 거 아세요?
어떻게 배치기를 하죠? 좀 이게 까지는 스윙인가요?
들어보셨어요? 보통은 이제 어떤 이입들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아래에 있는 클럽을 백스윙까지 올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우리가 어드레스 해놨던 각도를 잃으면 이게 이제 골반이 펴지면서 배치기가 되는 동작인 건데 여기서 백스윙을 하면서 제가 백스윙을 보여드리면 이런 동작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게 만약에 배치기가 되면 이런 동작입니다.
아, 일어나게 되네요.
거의 이제 네, 일어나는 거예요. 골반이 펴지는 이런 동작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백스윙 배치기라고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골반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낮은 상태로 백스윙까지 유지가 되어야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그러면 왼쪽 골반은 엄청나게 많이 내려가고 오른쪽 골반은 높아지고 여기서 우리가 백스윙을 딱 하게 되면 중간을 굉장히 잘 잡고 힘있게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백스윙을 이제 들어 올리는, 골반이 펴지는 이런 동작들은 어드레스를 하고 클럽을 들어 올려야겠다라고 시작하면서부터 테이크가 출발을 하게 되면 거의 제가 일어나 있거나 하늘을 보는 듯한 이런 동작이 보이죠. 그리고 백스윙 top이 올라가면 이렇게 휙 넘어가게 되는 이 동작까지도 만들어집니다. 이게 힘 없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이 힙 때문에도 동반돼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시작을 하는 이 첫 시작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드레스 할 때 굉장히 아래로 많이 숙여져 있기 때문에 출발을 할 때 이렇게 바닥을 계속 바라보면서 계속 바닥을 바라보면서 바닥을 바라보면서 백스윙을 해야 이 골반의 각도를 웬만큼 유지를 하면서 혹은 더 많이 눌러주면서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골반을 각도를 딱 눌러서 백스윙을 해서 가라앉혀 보면 저는 지금 여기 왼쪽 골반 이 앞쪽에도 힘이 들어오지만 왼쪽 엉덩이, 복부 이런 부분에 힘이 다 들어옵니다.
Good shot.
자, 이 동작이 만약에 골반 쓰는 거 진짜 너무 어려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내려가는 거 도대체 어떻게 하나요? 라고 느낌이 없는 분들한테는 제가 어떻게 레슨을 해드리냐면 이 상체의 느낌을 굉장히 많이 드리고는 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제 우리가 가슴이 출발을 했을 때 바닥을 봐야 된다. 이 각도 이외에 우리가 어드레스 할 때 숙여놨던 어드레스 각도가 있기 때문에 백스윙을 할 때 이 왼쪽 어깨를요, 바닥으로 이렇게 누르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이 골반이 펴질 수가 없겠죠.
헉, 그렇게까지 눌러도 괜찮은 건가요?
네, 이렇게까지 눌러지지 않을 거예요. <laughs> 느낌에만 이렇게 상체가 눌려져 있고 사실은 이제 이렇게 펴지는 골반이 펴지면서 백스윙이 이렇게 올라가는 분들한테 왼쪽 어깨를 많이 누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오히려 이렇게 했을 때 클럽의 상승이 굉장히 쉬워지면서 들어 올리는 것보다 훨씬 클럽이 가볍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나연 아나운서가 얘기했던 것처럼 백스윙이 이렇게 좀 들리고 아니면은 일반적으로 하시더라도 조금 펴지시면 힘이 뺏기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상체를 한번 눌러볼까요? 하면 땅이랑 너무 가까워요. 이렇게 <laughs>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낮아지지 않습니다.
<laughs>
그럼 제가 동작을 이렇게 누르는 동작을 한 두어 번 해보고 공을 한번 쳐볼게요.
샤. 이게 스윙에서는 그래도 누르는 게 막 심하게 보이지가 않네요. 아무리 연습을 해도.
그렇죠. 이게 생각보다는 되게 그냥 딱 단단한 느낌이네 라고 이제 보이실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말씀드렸듯이 정말 많이 힘이 들어갑니다. 이 골반도 눌리는 힘과 엉덩이와 이 배까지도 힘이 짱짱하게 들어가면서 힘을 꽉 이렇게 가득 모으는 듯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백스윙 했을 때 뭔가 힘겹게 이렇게 들어 올리는 느낌이 든다거나 생각보다 백스윙 top에서 힘이 클럽 위에서 이렇게 논다거나 가라앉는 힘이 없다거나 하면 내가 백스윙 할 때 이 왼쪽 골반이 좀 펴지고 들려서 백스윙 배치기를 하고 있는 거가 아닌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골반은 마찬가지로 우리가 앉아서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런지 동작을 해서 이 장요근을 좀 풀어준다든지 이 이제 스트레칭을 좀 자주 이렇게 양쪽으로 해주시고 지그시 좀 기다리면서 몸을 풀어주시면서 골프를 치시면 골반 움직임도 스윙을 하면서 생각보다 훨씬 수월하게 이렇게 움직여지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 마지막이요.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솔깃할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냐면 이 백스윙에서 우리가 모아놨던 힘을 이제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힘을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바로 코어입니다. 네, 이 코어에서 모든 운동이 어떻게든지 어떤 방식으로든지 코어가 좋아야 된다, 코어가 좋아야 된다라고 집결이 되는데 이 다운스윙을 할 때 선수들과 일반 골퍼분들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저는 그게 힘쓰는 결이 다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레슨을 해드리는데 이 코어 중에서도 저는 오늘 배랑 이 엉덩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통은 이제 선수들의 스윙을 보면 어떻죠? 백스윙이 하고 난 뒤에 여기서 다운스윙을 할 때 되게 부드럽게 이렇게 끌려오는 것 같은 이런 느낌에서 다운스윙을 시작하게 되죠.
네.
그러면 봤을 때도 와, 진짜 공 잘 눌러치겠다 이런 느낌이 드는 스윙을 보셨을 거예요.
<laughs> 맞아요.
근데 일반 골퍼분들은 미스 동작을 했을 때 어떻죠? 백스윙을 하고 나서부터 힘을 쓰기 시작해요.
네.
그러면서 정말 많이 겪고 계시는 캐스팅도 발생을 하고 왼쪽으로 뭔가 헤드를 던지고 체중 이동이 되고 이런 동작들이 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힘있게 스윙이 연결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어떻게 하느냐? 이제 백스윙을 하고 난 뒤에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백스윙이 갔던 방향에 반대쪽으로 돌아오는 힘을 배와 엉덩이로 딱 써주는 거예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사실 이 돌아오는 힘으로 딱 시작만 해주면 클럽은 그냥 끌려 들어와서 임팩트까지 도달을 할 거고, 그때부터는 우리가 이 디뎌놨던 힘들을 쓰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 지면 반력이나 힙턴이나 이런 부분들이 술술술술 해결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이 동작이 제가 계속 반복을 해서 이렇게 쉬워 보이는 거지 실제로 하면은 굉장히 힘들고 어렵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지금 당장 딱 같이 따라할 수 있는 이런 동작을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오, 거기서만 움직이네요.
네, 이렇게 이제 동작을 하는 건데 아마 여러분들 이 동작 하는 거 좀 보셨을 거예요. 영상이 굉장히 많은데요. 보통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어떻게 연습을 하시냐면 <laughs> 이렇게 연습을 되게 많이 하세요.
<laughs> 네.
근데 이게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백스윙에 갔다가 배와 엉덩이에 힘을 써서 탁 멈추고 탁 멈추고 탁 멈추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우리가 코어에 힘이 없고 끌어주는 힘이 없거나 아니면 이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을 몰랐을 때는 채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바닥으로 이 헤드가 툭툭 끝이 떨어지면서 여기서 브레이크 거는 동작이 잘 안 되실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볼까요?
<gasps> 너무 해보고 싶은데요?
네. <laughs> 네.
사실 저도, 여기 뒤에 있구나.
뒤에 있어요.
네. 근데 저는 이거를 이제 SNS 쭉 보면서 클럽으로 이렇게 연습하시는 걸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저는 왜 이렇게 스윙을 하다 마시지?
네, 맞아요.
이 생각을 했었는데 코어 힘을 기르는 연습이었군요.
네. 맞아요. 두 분이서 한번 해보시고 몸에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한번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더 세게 휘잉 소리가 나야 돼요.
소리가 이게 기미가 안 보이는데요?
네, 세게 나야 돼요.
이렇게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나연 아나운서도 보면은 떨어지지는 않고 이게 높은 상태에서 그대로 탁 이렇게 오네요.
그 맞는 건가요? 네. 네. 네.
근데 보통 여성분들한테 한번 해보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네.
근데 소리가 진짜 이게 나기가 힘드네요.
소리가 안 나죠. 네. 근데 그게 손에 힘을 좀 주고 있으면 소리가 안 납니다. 손에 힘을, 그쵸. 손에 힘을 살짝 덜어보면, 네.
<gasps> 느낌이 달라요.
그죠.
아니,
어디에 힘이 좀 들어와요?
코어 힘 장난 아니에요. 특히 옆구리랑 이렇게 스윙을 해야 하는 거였나요?
배에 힘 엄청 들어오죠. 네네. 네. 박경훈 프로도 한번 하는 거
해보실래요?
저요?
보여주시죠.
아, 알겠습니다.
네, 아마 많이 해보셨어요.
네.
<laughs> 그래서, 네.
뭐야?
이렇게요?
네.
왜 이렇게 쉽게 하시죠?
네.
<laughs>
<laughs> 좀
네.
뭐죠?
익숙한 동작이라 좀 다를 거예요. 네.
근데 지금 나연 아나운서는 좀 해야 되는 게 좀 요렇게 요렇게 여기서 머물고 멈추고 있거든요.
네. 네.
좀 돌아오는 힘을 써야 돼요.
아.
그렇죠. 상체가 돌아오면서. 맞아요. 맞아요. 네, 거기에요.
좀 낫나요?
네, 많이 해야겠네요.
이거 너무 좋은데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게 저희가 이제 프로가 했을 때처럼 착착 소리 나는 정도는 아니지만 사실 너무 다행인 거는 힘이 없지만 요렇게 떨어지는 동작은 안 나와서 좀 힘이 있는데 이런 느낌이 들었고 이제 보셨을 때 제가 돌아오는 힘이라고 했잖아요. 백스윙이 갔다가 돌아오는 힘, 돌아오는 힘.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걸 할 때 손이나 팔의 작용은 전혀 하고 있지 않습니다. 백스윙을 하고 돌아오는 힘, 돌아오는 힘, 돌아오는 힘, 착, 착, 착 하고 나면 리드가 됐죠? 그리고는 보내고 따라가고.
오.
네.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할 수 있게 이 돌아오는 힘을 탁 만들어서 브레이크를 걸었을 때 어디에 힘이 들어오고 힘을 쓰고 있는지 몸의 느낌을 좀 잘 기억을 해주신다면 내가 백스윙이 갔다가 이렇게 캐스팅이 되면서 힘을 분산시키는 게 아니라 백스윙에서 열심히 모아놨던 힘을 끌고 들어와서 선수들처럼 끌고 들어와서 끝까지 이렇게 힘을 가지면서 던지는 동작으로 바뀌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백스윙을 갔을 때 왼쪽 어깨를 낮추거나 왼쪽 골반의 각도를 유지해주고 끌려 내려오고 앞으로 스윙까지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샷.
네. 사실 이제 선수들이 스윙을 하는 거 보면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는데 흔들림은 없고 단단한 것 같은데 자꾸 옆에선 힘 빼라고 하고 이런 동작으로 굉장히 이런 얘기들로 굉장히 혼란스러우실 텐데 선수들이 아주 얇은 마우스피스를 낄 정도로 힘을 많이 쓰면서 공을 칩니다.
<laughs>
저도 마우스피스를 끼면서 공을 쳤고요. 어쨌든 이제 몸의 기능을 좀 살리면 여러분들의 스윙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또 오래 가고 또 스윙을 다루기가 굉장히 좋아지시니까요. 내 몸의 기능을 잘 들여다보면서 이제 피지컬 100% 잘 활용해서 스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햄스트링이 좀 선천적으로 짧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떤 식으로 보완을 하면 좋을까요?
네. 원래는 우리가 어드레스를 했을 때 체중이 이제 발 앞쪽으로 중간보다는 앞쪽으로 한 60% 정도. 그래서 상체를 숙였을 때 지금 제 팔을 이렇게 흔들어 보면 대롱대롱 떨어질 정도로 셋업을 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많이 짧으신 분들 같은 경우 체중을 좀 중간에 두시는 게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중간에 두시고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주저앉지 않게끔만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는 걸로 좀 어드레스에서 변형을 좀 시켜놓으면 그나마 좀 많이 주저앉지 않고 일어나지 않으면서 스윙하실 수 있습니다.
좀 긴 클럽을 사용하는 건 어떨까요?
긴 클럽을 사용하면 더 안 휘둘러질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
왜냐하면 긴 클럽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이렇게 하실 거니까 아래에 있는 공에 대한 공격을 할 준비는 전혀 안 돼 있죠.
네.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이제 숙인 상태에서 팔이 이렇게 대롱대롱 할 수 있을 정도로 각도를 유지해 주는 게 골프에선 가장 중요하긴 합니다.
그 골반의 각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좀 어디에 힘이 제일 많이 들어가나요?
네. 제가 아까 이제 제가 백스윙을 왼쪽 골반을 낮췄을 때 여기 왼쪽 엉덩이와 이제 왼쪽 복부 그리고 오른쪽 엉덩이에도 이제 오른쪽 골반이 빠졌으니까 느낌이 드는데 이 느낌을 가장 쉽게 가질 수 있는 방법은 이 런지 자세예요. 이 런지 자세를 해놓고 우리가 백스윙을 한번 해보면 여기 눌리는 힘하고 오른쪽 엉덩이의 힘이 들어가는 것과 이 상체가 이렇게 빠지면서 복부의 힘까지 우리가 잘 느낄 수 있고요.
아.
사실 기능이 좋으신 분들은 바로 배에 힘이 들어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냥 집에서 지금 이제 TV를 보시면서 이렇게 좀 따라 하시면 생각보다 엄청 낮네 라든지 엄청 왼쪽 골반이 유지가 돼 있네 라고 느껴지시면 골반이 펴지시고 있는 거고 왼쪽 엉덩이의 힘과 이 골반이 딱 접혔을 때 허벅지 앞쪽에 들어가는 힘을 좀 잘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코어 힘을 이렇게 다 잘 줬는데 그 뒤로 팔로스루까지는 어떻게 연결하면 좋을까요?
네, 그 골반 얘기 제가 했을 때 이나연 아나운서가 왼쪽으로 빠지는 게 잘 안 돼요, 이렇게 올라가요 했던 것처럼 이제 사실은 우리가 지면 반력에 대해서 요즘에 얘기를 정말 많이 하고 아직도 정말 이슈가 되고 있는데 저는 지면 반력은 쓰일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네, 맞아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저희가 백스윙을 했을 때 골반이 잘 낮춰져 있고 상체도 각도가 유지가 잘 되어 있는 상태에서 돌아오는 힘을 썼을 때 이미 낮춰져 있는 데서 돌아오면서 살짝 up이 되거든요. 거기서 이제 up이 된 다음에 클럽이 빠져나갈 때는 우리가 손팔을 이렇게 앞으로 던지면서 이때 몸이 저절로 좀 up이 되는 방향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게 돌리는 힘이라기보다는 올라가는 힘이라고 생각하고 클럽을 던져주셔야지 피니시까지 좀 안정적으로 힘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좀 골반 움직임이 좀 어려워요 하는 분들 보면은 백스윙을 해놓고 이렇게 골반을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러면 이제 거의 펴진 상태인 거죠. 그래서 백스윙 해놓고 낮춘 상태에서 여기서 돌아오는 힘 쓰고 펴지면서 팔이 던져지고 따라가고 이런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그 힘을 넣어서 돌리는 게 아니라 딛고 일어나는 힘.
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골반을 좀 써주시면 팔로우까지 이렇게 힘이 연결되면서 스윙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실 겁니다.